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을 위한 경험을 기록하고 기부하는 어리입니다. 오늘도 내 집 마련을 위해 노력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이런 분들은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축이어도 서울 중심부에서 거주하고 싶으신 분, 적당한 수준의 학군이 있으면 하시는 부모님, 여의도, 용산, 구디 등 직주 근접이 필요한 직장인분, 대방대림 아파트가 궁금하신 분. 오늘 소개할 단지는 동작구의 대방대림 아파트입니다. 1993년에 준공된 만큼 구축 단지이기는 하지만 입지 자체가 매우 좋습니다. 서울 내 직주 근접과 함께 적당한 수준의 학군도 함께 고려하고 계시다면 꼭 한번 체크해 볼 만한 단지입니다. 단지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93년 11월에 준공되었고 1628세대의 세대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근의 전철역은 신림선 서울지방병무청역, 1호선 대방역이 가깝고 7호선 보라매역도 가깝습니다. 배정초등학교는 신길초등학교로 배정이 됩니다. 공원은 대방공원과 용마산공원이 위치해 있고 25평, 33평, 49평, 59평형으로 평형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매매가는 12.9억에서 19.7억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고 전세가격은 5.2억에서 12.8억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방대림 아파트에 대한 단지 임장 영상은 한번 보고 가시죠.
직접 걸어본 대방대림은 단차가 있는 단지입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경사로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 단차를 지하주차장과 단지 구조에 활용해서 실제 생활에서는 큰 불편함으로 이어지진 않습니다. 대신 주차는 약간 타이트한 수준 정도로 보여집니다. 이 단지의 강점 중 하나는 교육 환경인데 신길초등학교가 바로 인근에 있고 숭의여중, 여고, 성남중, 고등학교 모두 가깝게 있습니다. 보라매 학원가도 충분히 도보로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실거주 관점에서 큰 장점이 있는 단지입니다. 신림선이지만 전철역이 가깝게 있고 1호선과 7호선도 근방에 있습니다. 여의도 용산까지는 정말 가깝게 이동할 수 있고 구로 디지털 단지, 광화문, 강남 모두 출퇴근 동선이 크게 무리 없는 위치에 있습니다. 실제 출근하는 직장인들에게 있어서 서울에서 이 정도 밸런스 잡힌 입지는 흔치 않은 단지이긴 합니다.
인근에서 비교할 만한 단지는 같은 대방동에 위치해 있지만 1억 정도 저렴해서 함께 검토하게 될 대방주공 2단지 아파트. 인근 신길동에 위치해 있는데 22년도 신축이라서 주변을 보시게 된다면 고민하게 될 더샵파크 프레스티지 아파트입니다. 대방대림 아파트가 흥미로운 이유는 주변의 변화가 여전히 남아있다는 점입니다. 이 단지는 신길 뉴타운과 노량진 뉴타운 사이에 있는 매우 특이한 위치에 있는데 두 지역이 완성되게 된다면 상권, 학군, 생활 인프라 등에 있어서 현재보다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거기에 원래는 재건축 사업성이 매우 낮다고 판단했는데 최근 재건축을 다시 추진하려는 움직임이 꾸준한 것을 본다면 완전히 불가능한 그림은 아니지 않을까 싶어서 장기적으로 지켜볼 만한 듯합니다. 즉, 직주 근접, 자녀 교육 환경, 뉴타운 재개발로 인한 인프라 개선, 이 세 가지를 보았을 때 실거주 관점에서 매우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단지입니다. 그래서 왜 알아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제 결론은 이겁니다. 구축에서 오는 불편함은 분명히 있긴 하겠지만 생활권 자체에 장점이 분명한 곳입니다. 아이가 있는 30대, 40대는 물론 50대 이후로도 충분히 거주하기에 모자람이 없을 만한 단지이기 때문입니다. 영상 내용은 참고만 할 뿐 실제 내 집 마련이나 투자는 본인의 선택입니다. 내 집 마련에 관심이 있다면 구독하고 더 많은 정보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내 집 마련을 위해 노력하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